안녕하세요. 머리하는 휘쌤입니다. 오늘은 레이어드 허그컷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커트에 앞서 퍼스널 헤어 컨설팅 상담을 통해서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스타일 상담을 먼저 도와드렸는데 그 전에 커트를 하실 때 층을 많이 내달라고 하셔서 제가 봤을 때 허쉬컷을 자르고 오신 것 같아요. 고객님께 여쭤보니 층감이 너무 많아서 불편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커트는 층을 따로 내진 않고 층감을 다 연결시키는 커트를 해보았습니다. 허그컷이란 머리카락에 얼굴을 감싸듯 자연스럽게 떨어져서 허그한 느낌을 주는 스타일을 허그컷이라고 하는데요. 부드러운 곡선과 자연스러운 볼륨감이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주요 특징에서는 얼굴형 보완을 해주는데 얼굴을 감싸주는 형태로 커트를 하기 때문에 얼굴형이 부드럽게 보완이 되는 장점이 있고, 얼굴 주변의 끝부분에 자연스러운 볼륨감을 주어서 풍성하고 여성스러운 이미지를 연출해주는 장점이 있습니다. 저희 고객님의 경우 층을 너무 많이 내서 아웃라인과 층의 길이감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최대한 연결시키는 데 중점을 두는 커트를 했습니다. 커트를 하면서 고객님의 모발을 만져봤을 때 숱이 상당히 많으시고 푸석푸석하고 손상이 있다는 게 느껴져서 고객님께 여쭤보니까 6개월에서 7개월 정도 전에 염색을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머리도 잘 말리지 않고 다닌다고 하셨는데 저희 모발은 100% 건조를 하셔야지 오히려 안 말리면은 모발의 손상도를 유발시킬 수 있거든요. 드라이기로 말리실 때도 가까운 거리에서 계속 뜨거운 바람을 쐬면 안 되고, 뜨거운 바람으로 어느 정도 말려준 다음에 차가운 바람으로 쐬가지고 두피와 머리카락을 식혀주는 게 되게 좋아요. 젖어있는 상태에서 계속 온도가 높은 고온이 들어가게 되면은 머리카락도 순간 온도가 급격하게 올라가게 되면서 모발이 손상될 수 있어요. 그래서 뜨거운 바람으로 머리를 말리시면서 찬바람으로 식혀주고 번갈아 가면서 드라이 해주시면 모발이 손상도가 줄어들 거예요. 저희는 모발이 손상될 수 있는 많은 주변 환경에 노출되어 있는데요. 방금 설명드렸던 드라이기나 햇빛의 자외선의 경우 얼굴뿐만 아니라 머릿결에도 영향을 끼치거든요. 자외선을 머리에 많이 쐬면 모발의 강도와 탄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강한 햇빛을 오래 쐬면 안 돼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방지를 하시려면 집에서 트리트먼트와 헤어 에센스를 잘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아웃라인 커트를 다 하고 나서 이제 좀 가벼운 layered 커트를 하기 위해서 over direction을 사용하였습니다. Over direction 후 튀어나와 있는 코너 제거를 한 번 더 체크해 줍니다. Top 부분의 경우 pivot section을 이용해서 전체 one base로 전체축 135도로 layered를 줘서 볼륨감이 더 잘 살 수 있게끔 연결시켰습니다.
저희 고객님은 사각턱이 살짝 있으셔서 층감이 너무 윗부분부터 시작하면 오히려 사각턱을 부각시키기 때문에 층감 설정을 턱 밑부분으로 설정하면서 텍스처를 줘서 얼굴의 시선 분산을 좀 줬어요. 그래서 사이드 부분 같은 경우에는 허그컷의 핵심이기 때문에 신중하고 또 신중하게 층감을 설정한 후에 커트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앞머리의 경우 사이드 뱅을 내드렸어요. 대부분 얼굴형 고민 중 하나로 매번 언급되는 광대는 진짜 많은 고객님들께서 신경 쓰이는 부분인데요. 대표적으로 세 가지 나뉘는데 앞광대, 45도 광대, 옆광대가 있어요. 근데 저희 고객님은 45도 광대를 가지고 계시는데 사이드 뱅은 45도 광대를 커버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스타일이거든요. 길이를 길게 설정하여서 광대를 충분히 가려주고 얼굴형을 감싸서 얼굴이 더 작아 보이고 슬림하게 연출할 수 있는 스타일입니다. 고객님의 숱이 많으셔서 숱 정리를 할 때 저는 underzone과 middle zone은 틴닝으로 정리를 많이 하는 편입니다. 틴닝에 대해서 안 좋게 생각하시는 디자이너 선생님들과 고객님도 계실 텐데 저는 일정한 간격으로 숱 정리가 되는 것을 좋아하는 편이라 틴닝을 주로 사용하는 것 같아요.
Top 부분의 경우에는 틴닝으로 질감을 넣어버리면 가위 자국이 생기는 경우가 있어서 slicing 가위로 질감을 많이 넣고 있습니다. 커트가 이제 끝이 났어요. 그래서 허그컷의 제일 가장 이쁜 스타일링은 C컬이기 때문에 가볍게 C컬 드라이를 넣어드렸습니다. 드라이가 끝난 후 오일 에센스로 마무리 해드렸는데요. 평소 드라이를 하고 다니시거나 펌을 하신 고객님들께서는 머리를 건조하고 스타일링한 후에 마무리로 오일 에센스를 발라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오일 에센스가 컬에 흡수되면서 텍스처를 더 윤기나고 예쁘게 잡아주기 때문에 스타일링 마무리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허그펌의 스타일의 경우에 백에서 절반을 갈라서 양쪽으로 머리를 다 앞으로 쏟아서 세팅했을 때 층감과 텍스처가 더 잘 보이기 때문에 반으로 갈라서 앞으로 보내주는 스타일링을 하시면 더 예쁘게 스타일링하고 다니실 수 있으세요. 머리하는 휘쌤이었습니다.